안녕하세요. 안녕. 오늘 저희는 블루보틀에 왔는데요.
네.
아이스 아메리카노니 맛이 어떠신가요?
되게 맛있어요. 저희가 웨이팅 앞에 18팀 있었는데 어제는 49팀이 있었어요.
맞아요.
근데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어때요? 카페 모카?
맛있어요. 한번 먹어보세요.
맛있네. <laughs> 맛있다. 방금 왜 그런 표현을 썼는지 알겠어요.
그런 표현이 어떤 표현이죠?
센 것 같다.
<laughs> 죄송한데 그쪽 더럽네요.
처음에 방금 저한테
죄송한데 아무리 맛있어도 그런 표현은 조금 더러운 것 같아요.
방금 환희가 이걸 먹고 센 것 같다 라고 해서 전 처음에 아, 이 커피가 센가 싶어서 세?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그래서 하는 말이 아니, 센 것 같아 이거였어요.
응.
<laughs>
안 챙겨왔는데.
뭘요?
아니, 허니는 커피가 좀 센 것 같다고 말을 했어요.
아니에요.
<laughs>
유튜브에서 본 드립인데 재밌어서 똑같이 썼다가 제가 정색을 하니까 미안해 <laughs> 이렇게 했죠.
그만큼 맛있다는 소리죠.
맛있긴 해요.
네.
맛있어? 안경 벗어보세요. <laughs> 아, 몸을 왜 들썩거림?
<laughs> 뭐야? 나루토 그거 같다.
아, 재밌다.
<laughs> 대박. 동영상을 찍는데.
이거 싱크 안 맞겠다.
지금 63빌딩에 올라와 있는데요.
가끔씩. 이거 싱크 안 맞을 듯?
조금 무섭습니다.
많이 무섭다 했잖아요.